제 채널 최초로 이런 오마카세 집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 특별 게스트죠. 오마카세 1인자 부산에서 또 술맛이래. <laughs> 마크TV로 활동 중인 마크TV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마켓입니다.
여기가 사직동인데 이 집이 원래는 이제 이 오마카세를 안 했어. 단품을 팔았는데 바뀐 지가 한 3개월 정도 됐대요. 폐업 직전까지 가셨다가 마지막에 이제 끈을 잡은 게 바로 이 오마카세인데 얼마 전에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
어, 바로 연락이 오더라고.
제가 바로 연락했어요. 야, 오늘 무조건 이 집 가야 될 것 같아. 오니까 좀 어떤데?
아, 이 정도면 훌륭하지. 부산인데는 웬만하면 다 가봤다, 이가. 이런 분위기의 술집, 상타.
여기 지도 첨부하면요, 사직동에서 조금 올라오셔야 돼요. 바로 옆에 보시면 여기 사직 국민시장이거든. 여기 또 내가 또 이 마트에서 장을 많이 본다고. 이런 것도 싸.
음, 음.
또 말 또 서쪽으로 가는데 주차장에 사직 국민주차장도 있고, 이렇게 가시면 또 중지 막국수 쪽에 뭐 주차장도 있고, 여기 뭔가 제일 주차장도 있고, 집이 더 빠싸게 사직동 주민이다. 그러면서 한번 리뷰를 조금 이어가겠습니다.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내어주시는데 영상을 위해서 제가 한 번에 이렇게 안주는 한 13개 정도 되는 것 같고, 소맥 한 잔 먹고 시작을 합시다. 아, 병뚜껑 달인이잖아요. 딱딱 뜨는 거. 잘 보세요. 잘 땁니다. 오, 내가 병 딱 따면 뭐 오만 대 막 사방팔방 다 튀가지고.
그걸로 욕을 많이 먹었거든.
아, 요걸.
병뚜껑 어디로 치고냐. 나중에 죽냐.
자, 똑똑똑똑. 자, 잘 먹겠습니다.
한잔하시죠.
아, 그때도 네가 말해준 소맥 먹었다, 이거. 하드코어야.
소주가 좀 세.
걔 거 먹으면 이래 돼. 디스코 팡팡 한 10번 탄 느낌?
통, 요 정도 느낌인데,
와, 마크TV 딸 있거든요. 사이 오면 이 진짜 사이 진짜 전생에 무슨 아니다. 장인어른 와 완전 빡세. 첫 번째 주자가 먼저 스프를 줘. 스프 나오는 이유가 뭔데?
속을 일단은 파줘야지. 양송이, 야채 스프.
양송이. 역시 니 날라다니네. 중국집 할 때는 막 거의 뭐 묵비권 행사도 막. <laughs>
<laughs> 아, 그땐 중국전 처음 찍었다, 이가.
다음에는 요것도 맛있겠다. 떼기를 먹어봅시다. 원샷 안 해도 되죠, 이거?
아, 편한 대로 스타일도 마시는 거지. 음,
이 껍데기에 익히면 어느 정도인가요?
적당하네. 흑백 요리사 살짝 비근했다가 포기했다.
따끈따끈하게 나오거든요.
그치, 그치.
나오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조금 살짝 굳은 감은 있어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근데 맛은 맛있다. 그리고 안에 보면 땡초 들어갔거든?
진짜 살짝 매콤하다.
그래서 안 느껴지.
고추기름으로 볶은 듯한.
여기 이제 네이버 이제 보면 오늘의 안주 이렇게 해가지고 다 올려줘.
음, 아이, 한잔 하시죠.
네. 안녕하시죠. 아, 저번에 왔을 때 요 갈비찜 있었거든요. 요거 지금 살짝 식은 감이 있는데 그래도 한번 먹어봐봐.
아까 니가 갈비찜 맛있다 했거든.
나 갈비찜 맛있더라.
진짜 집에서 만든 듯한.
딱 그런 느낌. 이모님이라고 하기에는 좀 젊으신, 뭐 그렇다고 뭐 누나를 할 수 없다, 이거 내가.
조금 젊으시던데.
누나 이렇게 했는데. 사실 88년생인데요. 그러면 우리가 역적이니까. <laughs> 참고로 저희는 87년생입니다. 맛있어.
나 맛있네.
이거 아까 밥 무슨 밥이랬지, 이게?
햄 고기 덮밥이랬나?
햄 고기 덮밥? 그러니까 햄도 들어가 있고 고기도 들어가 있고.
잘 비벼보소.
알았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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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자, 비빔. 오케이. 한번 쓱 보여주고. 보여주고. 그래. 제육볶음을 집에서 했어. 저녁에 이제 남은 제육볶음 조사가지고 밥 비벼 먹는 맛?
저기 마요네즈 맛 살짝 느껴지나? 이게 지금 나만 그런지 모르는데
라야 마요네즈. <laughs> 뭐야?
햄하고 마요네즈 볶으면서 조금 넣었어요.
이 입맛이. 야,
미각 좀 살아있다 아이가. 어이?
아. 아, 기본적으로 음식을 뭐 취미로 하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20분 정도 기다렸거든요. 다 풀 세팅 해주는데, 근데 이 정도 음식 가짓수를 그 시간 안에 쳐낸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음식 솜씨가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수 있어.
어쨌든 막힘없이 계속 나온 거잖아.
맞아. 이게 아까 뭐랬지? 연유, 뭐 그건데 이게 저 위에 다 치즈거든요.
그라탕?
그냥 여러분 아는 맛이에요. 딱 이거는.
우유빵 그 느낌.
그죠?
크리미하다. 부드럽다.
라임 좋다. 우유빵, 우유빵, 우유빵.
나 먼저 달라.
알아. 여기 철판에 보면 이제 은행하고 이제 송이버섯 있잖아. 철판이 딱 달궈져가지고, 지글지글지글지글 하다 보니까,
뜨끈뜨끈할 때 송이는 비싸요.
안에 수분을 좀 머금고 있잖아.
하예. 자,
이렇게. 와. 갈비찜에 손이 가지고.
안주에 하나씩 먹어도 혼자서 소주 2병은 먹겠다. 13가 정도 되니까.
여기 혼술하면 얼마게?
4만원?
3만원. 근데 이거는 냉철하게 생각해요.
혼술 하는구나.
지금 둘이 왔잖아. 뭐 안주 2만원, 2만원, 2만원 구성이면 괜찮나?
훌륭하지.
훌륭한데 더 좋은 데도 있어요. 물론 부산 찾아보면.
어떤 사람은 이런 데 가면 그래, 그 돈 주고 그럴 바에 그냥 매일 안주 하나 시켜 먹겠다.
나도 두 손으로 왜 안 오네, 한 사람들이.
아, 습관적으로 일단
야, 은행 먹어봐. 은행 맛있다.
은행 좋지.
니 무슨 은행 좋아하노? 난 우리 주거래 우리은행.
나 부산은행.
아니, 부산은행인가? 아, 저도 부산은행에서 우리은행 갈아타서 왜 집 <laughs> 대출하는데. 우리은행이 싸더라고.
사실 그렇게 지난 국민은행. 그러니까 국민은행 거다.
KB?
<laughs> 디딤돌 대출.
너 KB 거 봐. 갑자기 막 대출할까 또 소주 들어가네. 아, 근데 나는 딱 그렇게 생각한다. 삶의 원동력이 여러분들 뭔 줄 아세요? 캐피탈.
빚.
빚. 이 수중에 100억이 있어. 처음이야 좋겠지. 근데 나중 되면 이 모든 걸 돈으로 다 할 수 있을 때가 있잖아. 난 재미없을 것 같아. 오히려 그냥 이제 좀 빠듯하게 살면서 이제 뭐 요것도 아끼고 뭐 저것도 아끼고 뭐 그런 거 있잖아. 요것 그런 재미가 있지.
좀 그런 또 재미가 있지.
뭐 그냥 뭐 쿠폰 모아가지고 뭐 배달을 시켜 먹는다든가 뭐 이제 그런 게 있을 거야.
도시민의 삶.
그렇지.
여기 아까 고기, 팽이, 마리?
고기, 팽이, 마리. 응.
아니 자꾸 습관, 아니 이러지.
난 아니, 나 젓가락, 젓가락 잡아.
아, 젓가락 확실하나?
젓가락 파지 했는데 이렇게.
아, 파지가.
파지.
<laughs>
<laughs> 아, 요거 뭐 다 아는 맛이지 뭐.
일단 사장님이 간이 심심하진 않네. 짠 것도 아니지만 심심하지가 않네.
그치?
심심하면 솔직히 술안주 할 때 심심하면 좀 부족하거든요.
그치?
자극이. 또 짜면은 물 맥히고 딱 그 사이 간이 좋네.
와, 진짜 정확하게 이야기하네.
테이블이 둘, 넷, 여섯, 일곱 개 같은데 지금 한 7시 조금 넘은 것 같거든. 근데 암만 평일이지만 우리 테이블가 저 끝에 있는 테이블 두 개밖에 없는 게 조금.
야구 끝나면 사직동은 그냥 뭐 바보다.
두부 샐러드 먹나?
어우, 샐러드, 아. 아, 요거. 문어. 이게 아까 그, 무슨 요리, 무슨 그 나라거든요. 스페인?
스페인 여튼 문어 뭐라 했는데 익숙한 용어가 아니었고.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다. 걸을 타선이 있나 없나.
없지, 없지, 없지.
그럼 다행이다.
문어는 보통 그냥 숙회로 먹든지 날 것을 그냥 먹든지. 이 독특한 양념 맛에 타르타르 소스 재밌네요. <laughs>
뭔가 이 오묘한 이런 맛들이, 그런 맛들이,
<laughs> 아, 되게 복합적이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딱 떠가지고. 아, 이거 무조건 장전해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장전해야 돼.
나는 안주 먼저, 그 다음 술이거든.
아,
육회 전문점 가도 딱 이 정도 나옵니다. 진짜로.
오늘 덮밥 나왔으니까. 자, 육회 비빔밥 되게 좋아합니다.
아, 진짜?
나 되게 좋아해. 맛있네.
네.
꿀맛이요?
그래, 이거지. 맛있지?
이제 씹었습니다.
아, 예. 내가 봤을 때 웃는 모습이 너무 이쁘네. 안에 콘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스파게티 소스가.
스파게티 소스.
자, 밥 먹자. 아.
피자 맛 날 것 같다는 느낌이 있다.
아니야. 그냥 계란말이? 요거 부대찌개도 푸닝 찍으면서 이제 한번 좀 뒤져봤잖아요, 지금. 지금 영상 나가고 있을 텐데.
쌈마 햄이 아니라는 거.
쌈마 햄이 아닌 것 같아. 아, 뭐. 와, 니는 진짜 콩나물하고.
야채.
정말.
해장이 잘 돼.
야채가 니한테 뭐라 하더라. <laughs> 원래. 와, 야채 와 이리 집착하노.
아, 야채 좋아.
와.
근데 나도 옛날에 편식이 엄청 심했거든. 회도 안 먹었고 무조건 고기파였는데 어느 순간 이제 야채 넣으니까 야채가 맛있어.
와, 니는 샤브샤브로 가야겠다, 그냥.
아, 근데 또 샤브샤브는 싫어요. <laughs>
나 완전 개또라이. 국물을 나중에 먹기 진짜 잘했다.
그니까.
응.
나도.
알코올 쭉 내려가네. 아.
칼칼 매콤하네.
이게 뭐 색깔 내가 맛은 보진 않았어.
식혜 같지 않나?
어허, 참 이 사람이 참 부산에서 식혜라 하다니 단술을 해야지.
오케이.
요거 이제 먹고 편안하게 좀 개인적인 뭐 사적인 이야기 하면서 마무리 하시죠. 13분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자, 우리 마크 시청자 여러분들, 면부장 시청자 여러분들, 두루두루 좀 많이 좀 봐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감사해주시고 유튜버들 존중해주시고 이뻐해주시고 아껴주시고 <laughs> 보살펴주시고.
고생했다.
제가 요즘에 짤을 몇 번 요즘에 행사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입이 좀 털렸어.
그러니까.
아.
고생했다.